둘, 셋. 안녕하세요.
다시 다시. 5, 6, 7, 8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MBK 엔터테인먼트 남도현입니다.
저희는 MBK 연습생 이한결 사과 떨어지지 마.
아, 사과 떨어지지 마.
그래.
네.
<laughs> 해보겠습니다.
오.
벌써부터 떨어질 것 같은데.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 아. 아,
빨리. 이마, 이마, 이마.
이렇게.
아니, 턱 대지 말고 이마.
아, 이거 안 돼, 근데.
너가 너무 박치기를 해. 살짝, 살짝. 조금씩. 야, 박치기 하지 말라니까? 야, 이거 어떻게 성공했냐?
이거 말아. 이제 팔. 아니, 좀 해야 돼요, 빨리.
밀지 마, 밀지 마, 밀지 마.
알았어.
살짝만.
형이.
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내가 해볼게. 아니, 가만히 있어봐. 이거 어떻게 하냐?
둘 다 동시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돼요.
될 거라서. 이거 먹어도 돼요?
아, 먹으면 안 돼요. 더러워요. 모든 저희 화장이랑 그런 거 다 묻었어요.
아니, 이거 먹어도 되지. 감사합니다.
갑니다.